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마을에 들어가시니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를 만나 멀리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보시고 이르시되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그들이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한 사람이 자기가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에 엎드려 감사하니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여러분이 누가복음 이 11절에 보면 오늘 본문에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 자, 지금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십니다. 왜 가시냐? 십자가 지러 가시는 거죠. 예수님 십자가를 지러 가시는 건 세상을 너무너무 사랑해서 이 세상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기 위해 가고 계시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에 여기 보면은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그러죠. 자, 예루살렘으로 가시는 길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간다. 원래는 직진길, 제일 가까운 길은 이제 사마리아 산지를 넘어서 중앙산지를 관통해서 예루살렘으로 가는 제일 직진길입니다. 그런데 사마리아는 부정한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할 때는 경건하지 못한 가정에, 경건하지 못한 후손들이 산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사마리아 사람들을 아주 멸시했습니다. 옛날에 앗수르의 공격을 받아가지고 북이스라엘이 멸망해가지고 다 포로로 끌고 갔을 때 거기서 앗수르와 결혼을 이제 앗수르 제국이 민족을 섞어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정체성을 없애려고, 그래서 이방 민족의 피가 섞인 사마리아 사람, 그래서 아주 사마리아 사람들을 멸시하고 천대했었죠. 자, 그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대인들은 지나가다가 사마리아 사람들을 개처럼 부정한 사람으로 여기고 만나지도 않고 상종하지도 않고 이렇게 피해갔습니다. 계속 피해갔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이제 예루살렘으로 갈 때 보통 유대인들이 가는 통상적인 길 루트가 있는데 사마리아로 직진으로 가는 게 아니라 사마리아 앞에 갈릴리 사이에 큰 평야가 있는데 그거를 뭐라고 그러냐면 이스르엘 평야라고 합니다. 이게 이제 나봇의 포도원이 있던 아주 곡창지대였죠. 그래서 이 이스르엘 평원의 옆에 길로 이렇게 돌아서 요단 계곡으로 가든지 아니면 이제 그 바닷가 지중해를 통해서 내려가다가 이제 블레셋 지역으로 해서 위로 예루살렘으로 오든지 루트가 두 개로 이제 갈라져 있었습니다. 어쨌든 간에 예수님께서는 당시의 통상적인 루트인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서 이렇게 이제 가려고 하시는 거죠. 자, 그런데 한 마을로 가는데 거기에 나병 환자 10명이 예수님을 만나게 됐습니다. 여러분, 나병 환자는 몸에 피부병이, 아주 부정한 피부병이 나서 이 사람들을 만날 수 없는, 그러니까 나병 환자는 항상 정상적인 방법으로는 안 되고 이제 마을 밖에서, 진 밖에 격리돼서 살도록 부정한 사람이라서 그렇게 돼 있었죠. 근데 나병 환자 10명이 그 동네에서 예수님을 만났다라는 건 뭐냐? 이 나병 환자 10명이 함께 모여 사는, 그러니까 여기는 그 당시 나병 환으로 이제 앓고 있다가 같이 모여 사는 사람들의 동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갈릴리도 있고 사마리아도 있고 하니까 갈릴리와 사마리아 사이에서 이 나병을 앓고 있던 사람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 함께 모인 동네라는 겁니다. 자, 여기 나병 환자 10명이 있는데 예수님을 보게 되죠. 자, 예수님을 보자 뭐라 그러냐? 멀리 서서. 여러분, 왜 멀리 섰습니까? 나병 환자는 부정한 사람이기 때문에 가까이 가서 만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멀리 서서. 여러분, 레위기 13장 45절을 한번 보시면 여기에 이제 나병과 피부병을 앓고 있는 사람들의 규례가 등장을 합니다. 레위기 13장 45절을 보시면 나병 환자는 164쪽입니다. 나병 환자는 옷을 찢고 머리를 풀며 윗입술을 가리고 외치기를 부정하다, 부정하다. 그러니까 왜 그러냐? 사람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접촉해서 부정함을 옮기지 않도록. 그래서 46절에 병 있는 날 동안은 늘 부정하기 때문에 부정한 즉 혼자 살되 진영 밖에서 살아라. 그러니까 마을 밖에 사는데, 그러니까 마을 밖에서 혼자 사는데 10명 있다라는 건 뭐냐? 부정한 사람들이 하나둘씩 모여들다 보니까 거기가 작은 마을을 이루어서 같이 살게 됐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10명이 예수님을 보자마자 멀리서 소리를 높여서 얘기를 합니다. 13절에 예수 선생님, 예수 선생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간절히 부탁을 하죠. 소리를 높였다는 건 멀리서도 또박또박 들을 수 있도록 소리를 높인 겁니다. 자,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보시고서는 말씀만 하시죠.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그러셨죠. 너희 몸을 보이라라는 건 여러분 레위기 이제 우리 13장 45절 46절을 읽었습니다만 그 뒤에 14장을 가면 제사장 앞에서 내 병이 나았을 때 어떻게 깨끗함을 받는지 그 절차의 규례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제사장이 볼 때 깨끗하다고 인정을 해줘서 선언을 해주면 이 사람은 진짜 정결하게 된 거고, 그 다음에는 다시 유대 공동체 갈릴리 마을로 아니면 사마리아 마을로 들어가서 정상적인 일상생활을 할 수 있도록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제사장의 선언은 사회적인 복귀를 위해서 필수적인 겁니다. 제사장이 정결하다고 이렇게 선언해주지 않으면 갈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제사장에게 가서 깨끗하게 보여요. 그 말은 뭐냐 하면 내가 곧 제사장에게 가면 어떤 방법이든지 간에 깨끗하게 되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같으면 주님 그래도 머리에 좀 손은 대시고 <laughs> 아니면 뭐 선언이라도 좀 하시고 기도라도 좀 해주시고 그리고 가야 좀 마음이 좀 한결 가볍지 않겠습니까? 예수님 좀 말씀이라도 해주세요. 이렇게 할 것 같은데 예수님은 그냥 나을지어다 뭐 이런 것도 안 하고 너희들 가서 몸을 보여라. 이해가 잘 가진 않습니다만 이들은 어떻게 하냐? 일단 네, 아멘 하는 마음으로 제사장에게 10명이 갑니다. 자, 제사장에게 가려면 예루살렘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예루살렘으로 가는데 내 몸이 깨끗하지 않은 상태로 들어갔다간 돌맞습니다. 상당한 위험이 있는 거죠. 근데 이 이스라엘 평야 쪽에서부터 이제 이 예루살렘까지 가려면 며칠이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상당한 모험이에요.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가다 보니까 어떻게 되느냐? 가다가 깨끗함을 받습니다. 여러분이 보면 순종하다가 능력을 경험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나아만 장군도 옛날에 보면 엘리사 때 이 몸에 나병이 있었죠. 어떻게 치유해 줍니까? 엘리사가 쳐다보지도 않고 그냥 저 요단강 가서 그냥 몸 담그다 가십시오. 7번. 그러니까 뭐 화를 내는 거예요. 아니, 우리나라의 이 깨끗한 물이 요단강보다 훨씬 더 깨끗한 강들이 있는데 지금 무슨 말을 하는 거냐. 만나주지도 않고, 내가 그래도 이 왕의 군대 장관인데 만나주지도 않고, 하, 무시당한다, 기분 나쁘다, 이러고서는 그냥 가려고 그러니까, 아니 뭐 그냥 오신 김에 7번 담궜다 가시죠. 뭐 손해볼 거 있겠습니까? 그래 가다가 7번을 담궜고 나니까 깨끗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능력이 이렇게 간절히 기도해서 극적으로 딱 응답이 나올 수도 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아멘하고 묵묵히 순종하다가 기적을 경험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주여 내게 말씀하시면 순종하겠나이다. 아니, 여기 우리 신구약 말씀 있잖아요. 신구약 말씀. 이 말씀을 순종하다 보면 기적을 경험한다니까요. 그러니까 말씀을 알아야죠. 어떤 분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인생은 짧고 성경은 많다. 성경은 두껍다. <laughs> 여러분, 이 말씀 순종하기에도 <laughs> 상당히 많죠. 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이 말씀을 순종하다 보면 기적을 경험할 일이 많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여러분의 삶을 관통해서 날마다 놀라운 기적들을 풍성하게 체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체험해야 돼요. 놀라운 역사가 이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일어난다는 거죠. 근데 인간적으로 보면 이게 무슨 역할을 할까 싶은데 이 10명은 그냥 가서 보여라 그러니까 이게 상당한 리스크가 있고 이 중간에 이렇게 돌 날라올 수도 있는데 그냥 아멘하고 가는 거죠. 근데 놀라운 건 가다가 깨끗함을 받습니다. 자, 15절에 보면 그중 한 사람이 가다가 내가 싹 나도 모르게 나은 거예요. 화들짝 놀라죠. 이게 가다가 쓱 나으면 그냥 가다가 그냥 나으니까 나았나 보네 이럴 수 있는데 이거 보니까 이건 기적인 거예요. 몇십 년을 괴롭혀왔던 이 나병이 깨끗하게 나은 걸 보고 화들짝 놀라면서 15절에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하느냐? 예수께로 돌아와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감사를 드렸다는 겁니다. 근데 더 충격적인 건 뭐냐? 그는 사마리아 사람이라. 여러분, <coughs> 사마리아 사람은 유대인들이 하나님께서 버린 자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이 버린 자식 사마리아 사람. 근데 하나님의 은혜를 제일 먼저 눈뜨고 감사하고 돌아왔던 사람은 누구냐? 사마리아 사람. 나머지 유대인들은요, 그냥 제사장한테 가서 몸 보이고 깨끗함을 따고 선언 받으면 그 다음에 정상이니까 낫기만 하면 되지, 낫도록 역사하신 예수님은 별로 중요한 게 아닌 거예요. 근데 이 사마리아 사람은 내가 낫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를 낫게 해주신 예수님을 경배하며 내 마음을 드리는 주님으로, 충성의 대상으로, 경배의 대상으로까지 믿고 신뢰하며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유대인 9명은 예수님이 내 병을 낫게 할 수 있는 분, 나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 여기까지는 믿었지만 내가 그분을 경배하고 예배해야 된다라는 것까지는 가지 않은 거죠. 그러니까 나는 낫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는 뭐 나으면 됐으니까 뭐 상관없어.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사마리아는 사마리아 사람은 그분께 와서 감사하고 경배를 한 겁니다. 이렇게 하신 분이 예수님이라는 것을 아는 거예요. 자, 이 반응을 보고 예수님이 17절에 얘기를 합니다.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예수님 아셨어요. 다 치유됐다는 걸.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자, 예수님도 당시의 유대 통념을 따라 말씀하시죠. 사마리아 사람들이 뭐라고요? 이방인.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온 자가 없느냐? 그러면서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럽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구원이 예수님을 주로 참되게 믿고 고백하는 이방인들에게 열리기 시작한다라는 걸 보여주죠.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이 나중에 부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하셨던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1장 8절을 보시겠습니까? 사도행전 1장 8절. 사도행전이 시작되는 첫 출발에 사도행전 1장 8절 뭐라고 그러냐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무엇을 받고요? 권능을 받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그 다음 어디요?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자, 우리는 땅끝까지 가기를 원하지만, 유대인들도 땅끝까지 가기를 원하지만 가능한 피하고 싶은 데가 어디냐? 사마리아입니다. 사마리아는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laughs> 돌아가야 돼요. 근데 예수님 뭐라 그러냐? 땅끝까지 가려면 이 사마리아를 통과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이 사마리아가 주님 보실 때 얼마나 귀한지 오늘 이 누가복음에도 보면 이 한 사람이 유일하게 하나님의 손길을 맛보고 경배한 사람들, 사마리아 사람. 여러분, 또 우리 앞서서 그 예수님께서 이 사도행전 10장인가요? 거기 보면은 사마리아 사람의 비유가 나오죠. 선한 사마리아 사람. 길 가다가 강도를 만나서 쓰러져 있는 사람이 있는데 누가 너의 이웃이 되겠느냐라고 할 때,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할 때 유대인들, 제사장, 그리고 레위인 못 본 척하고 다 지나갔습니다. 누가 제대로 된 이웃이었느냐? 사마리아 사람. 유대인들이 무시하고 멸시했던 그 사마리아 사람이 진정한 사랑을 베푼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된다는 겁니다. 근데 유대인의 입장에서는, 아니 다른 사람은 내 이웃이 된다고 할지 모르지만 저 부정한 이방인이 어떻게 나를 고쳐줘? 그리고 더 게다가 이 부정한 이방인이 나를 안고 여관까지 오면 이 부정한 사람이 나를 안았기 때문에 나도 부정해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사마리아 사람은 여하간에 아이가 제껴놓고 복잡하고 생각하기 싫은 사람.
여러분, 우리도 보면 내 주변에 요 사마리아 사람 같은 이웃들이 꼭 한둘씩 있습니다. 다른 사람한테는 복음을 전해도 너는 지옥 가야 된다, 이런 마음이 드는 아주 밉고 싫은 사람이 있죠. 그런 사람한테는 이렇게 우회해서 <laughs> 지나가는 겁니다. 그리고 복음을 다른 사람한테 전하는 거예요. 너는 그냥 아유 좀 지옥 가면 좋겠다 차라리. 그리고 이렇게 돌아간다니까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사마리아를 통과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우리가 생각할 때 정말 이렇게 회피하고 싶은 사람에게라도 주님께서는 귀한 손길과 눈길을 주시고 그들에게도 복음이 증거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건 뭐냐? 지나가다가 내가 이렇게 나은 것을 알았을 때 내가 느끼는 반응에 이거는 우와 진짜 나았네 하고 갈 수도 있지만 이걸 낫게 하시는 분은 주님이시여 하고 돌아가려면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에 예민하게 눈이 뜨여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이것이 주님이 하신 것인 줄 알고 깨닫고 감사하게 되죠. 그냥 그런가 보지 하고 지나가면 감사를 못합니다. 우리 삶에 감사를 잃어버리죠. 내 삶에 감사를 발견하려면 내 삶 가운데 이렇게 은밀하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기적의 손길을 보고 깨닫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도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시지 않습니까? 크신 일을 행하시고 기적을 베푸시지 않습니까? 그거를 보아야 하는, 볼 수 있는 눈이 뜨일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이게 열려야 감사할 수 있고 이게 열려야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근데 열리지 않으면 아유 운이 좋았네. <laughs> 어떤 분은 목사님 저는 원래 운이 좋잖아요, 이런 분도 계세요. 원래 운이 좋은 게 아니라 하나님이 특별히 사랑하셔서 계속해서 역사하시는 거죠. 그러니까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 건 그러니까 일반 사람 생각으로는 진짜네, 웬일이야, 운이 좋네 이럴 수 있습니다. 이게 뭐냐? 은밀하게 감추어진 하나님의 역사의 손길이죠. 근데 요거를 눈을 뜨고 보고 하나님이 하셨다고 고백하고 감사할 때 주님이 기뻐하시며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 믿음으로 구원에까지 이르는 놀라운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10명의 나병 환자 중에 제일 무시당할 수 있는 한 사람 사마리아인이 예수의 능력을 경험할 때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는 걸 봅니다. 우리 주변에 이렇게 예수님을 만나서 변화될 사람들이 반드시 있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보통 사마리아인이라는 편견, 내가 여태까지 그와 함께 있으면서 지내오면서 느끼고 갖게 됐던 편견으로 인해서 절대 가까이 다가가기가 마음이 가볍지 않은 사람들. 여러분, 그런 영혼들을 위해 기도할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나가서 전하고 이야기하고 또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때 우리의 삶에 놀라운 감사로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이 두 주간의 기간, 전교인 새벽 기도의 기간 동안 이런 사마리아인들을 찾아서 예수의 복음을 전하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 주변에 있는 사마리아인들에게 눈을 들어 보게 하시고 저들에게 담대히 예수 생명 증거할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눈을 이 아침 여사 내 주변에 있는 사마리아인들에게 눈을 뜨게 하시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은밀한 손길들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한날도 주의 전능하신 손길에 우리의 걸음을 맡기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